자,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썩 들썩 들썩거리면서 골든크로스 났습니다. 그러면서 조정이 났지만 어떻게든 이십일선을 지키고 있어요. 일 차 목표 주가는 구천 원이다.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송 종목은 디어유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디어유 두 번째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 보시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어유의 차트입니다. 어제는 이십오 퍼센트가량 이십칠 퍼센트 상승이네요. 따상이 아깝게 실패했어요. 따는 성공했는데 따상은 실패했죠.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좀 아깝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칠 퍼센트가량 조정이 나오고 있고, 제가 카카오페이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공모가에 대해서. 디어유가 가지고 있는 디어유 버블이라는 팬과의 커뮤니티 플랫폼, 그러니까 플랫폼 가치, 요게 공모가에 전반적으로 다 반영이 됐을 겁니다. 이거를 포함을 해서 이 디어유가 가지고 있는 이 가치를 모든 가, 모든 걸 다 영끌했습니다. 영끌. 플랫폼 기술에서 모든 걸 영끌을 한 겁니다. 모든 걸 영끌. 모든 걸 영원까지 끌어모아서 공모가에 반영을 했죠. 그 공모가 그래서 이만 육천 원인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주가가 가느냐 마느냐는 참 애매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어제 그 디어유가 간 이유는 이거, 이거 생각합니다. 어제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잖아요. 하락 종목 수, 코스닥 기준으로 하락 종목 수가 천백 종목이 넘어가고 지금 코스피도 한 팔백 종목 육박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살만한 종목이 없어요. 그런데 신규 상장주가 땅 짠 나타났네? 그러다 보니까 이 신규 상장주는 사보자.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항상 주가라는 건 어떤 영향, 영향에 의해서 가는지는 다양합니다. 어느 한 이유에 고집을 하게 되면은 의도하지 않은 영, 장투라든지 실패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이유는 여러 가지고 어떤 이슈에 영향을 받고 있느냐, 그런 부분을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제 메타버스 장중에 강세였죠. 근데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타버스를 관련해서 또 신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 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게 되면서 메타버스 관련 이슈가 반영되면서 제가 봤을 때는 주가에 또 힘을 실어준 게 아닌가라고 좀 봐져요. 자, 신사업으로 메타버스 사업을 준비 중이다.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베타 서비스인 마이홈을 선보이고 버블월드 엔에프티 대체불가 토큰 사업도 계획 중이다. 오늘 메타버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입니다. 디어유, 엘엠에스, 이노뎁, 지연테크, 선익시스템, 대창, 넵튠, 뉴프렉스, 청담링, 씨엔에스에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조정 흐름이 조정 흐름. 물론 뭐 자이언트스텝, 와이제이엠 게임즈, 덱스터 이런 종목들이 상승이긴 하지만 지금 테마 전반적인 분위기 봤을 때, 개별 종목이 아닌 메타버스란 테마 움직임 흐름을 봤을 때 현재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이란 겁니다. 어저께는 메타버스 강했어요. 그래서 메타버스 영향을 받게 되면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알겠다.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흐름이 나올까? 거기는 답변을 이렇게 좀 드릴게요. 저는 지금 크래프톤이 앞으로 어찌 보면은 팔월 달부터 지금 십일월 달 지금 현재까지 주가 흐름이 아마 디어유의 주가 흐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페이 이 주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크래프톤처럼 박스권, 안 좋은 시나리오는 디 카카오페이처럼 이렇게 하락하는 단기 추세가 깨진 하락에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별로 접근하고 싶진 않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공모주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저도 부럽고요. 더블 먹었잖아요. 어쨌든 더블 먹었으니까 부럽고 수익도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이 현재 영 점 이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장중에 삼 점 칠 퍼센트가량 반등이 나왔었네요. 자, 오월 달부터 주가 흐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오월 달까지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다가 지금 오월 칠일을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꺾이고 결국에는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그러면은 저항 회복을 시켰지만은 바로 이탈. 그러면서 저항, 저항 오, 육, 칠, 팔, 구 흐름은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월 달부터는 분위기가 좀 바뀌고 있죠. 자, 시월 달부터 보게 되면은 골든 크로스가 났어요. 들썩 들썩 들썩거리면서 골든 크로스가 났습니다. 그러면서 조정이 났지만 어떻게든 이십일선을 지키고 있어요. 어떻게든 이를 꽉 물고 이 꽉 물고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최근에 와서 변동성이 발생이 되고 이백사십일 선 있는 칠천구백 원을 현재 회복을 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아마 여기서 조금이라도 횡보를 하게 된다라면은 이십일선이 올라올 거고 오일선도 눕겠죠. 그러면서 아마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이격 조정이 진행이 될 거고, 그러면서 옆으로 좀 길 가능성이 있겠죠. 아, 지금 방금 말씀드린 순간 또 히든 종목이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전환됐네요. 어쨌든 단기 추세 시월달 기점으로 해서 시월달부터 단기 추세를 돌리려고 애를 썼는데 결국에는 단기 추세는 어쨌든 돌렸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말씀드리고 싶고, 이 반등이 나오게 되면 어디? 구천 원이 분기점이 될 것 같다. 일 차 목표 주가는 구천 원이다. 그러면서 여기 돌파 여부를 좀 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미국 인프라 투자 법안 관련주입니다. 그럼 두산밥캣이겠네? 현대건설기계겠네? 아닙니다. 현대 두산인프라코어의 중장비 하부 주행체 부품을 현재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두산인프라코어 매출 비중도 전체 매출 비중에서 현대 두산인프라코어도 매출 비중 십 퍼센트고요. 현대건설도 십 퍼센트가량 매출 비중이 있습니다. 그리고 캐터필러, 캐터필러라는 회사, 미국의 캐터필러 아시죠? 건설기계 중회사, 여기로도 현재 하부 주행체 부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두산밥캣을 보는 것도 맞아요. 두산밥캣도 어, 미국 매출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아시죠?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 미국 현지사 쪽으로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한번 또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좀 드려보고 싶네요. 그래서 이 히든 종목이 궁금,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알파프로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됩니다.